잘해. 자, 다음 상대는 누구인가요? 아, 이거 나가지마. 이거 존나 아파 보여. 저 친구도 아직 이거 뭐야. 얘 노랑단을 못 갔다는데 저도 빨리 노랑 제가 먼저 찍어버립시다. 나 그리고 태그투 때 이 새끼 죽였어 새끼야. 아무리 내가 짬밥이 적어도 그러지. 내가 드라곤오프 한 것만 몇 년인데. One, one, three. 역시 좋아. 역시 존나 탄탄한 사기캐야. 그러니까 제가 캐릭하면 캐릭마다 딱 몇 개 안 쓰는 기술이 있어. 드라곤오프 왼어퍼, 왼어퍼 절대 안 써 내가. <laughs> 이거 쓰는 거 한 번도 본 적 없죠? 무슨 드라곤오프 왼어퍼 안 쓰고 또 안 쓰는 거 있는데 뭐였지? 미겔하면 원투를 안 써. <laughs> 얘 하면 이거 왼어퍼 안 쓰는데 미겔하면 원투를 안 써. 드라곤 겁나 뺀질나게 쓰거든 이거? <laughs> 하, 내가 진짜 원투 존나 많이 써 보면. 그러니까 서로 은근히 자, 내가 미겔롱 또 공창각 안 써. 어차피 씨알 미드, 미겔이 이득 가져가도 할 게 없거든. <laughs> 브룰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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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서 왜 나 또, 아 진짜 돌겠네. 그러니까 지금 어 뭐야. 그러니까 지금 중요한 거는 승단을 해야 되는데 계속 단 이상한 애들만 매치시켜줘요. 머러우더를 매치시켜야 되는데 매치, 아니, 매치시켜줘야 되는데 왜 계속 이런 애들만 매치시켜주는 거야. 그지 같은. 트위치 팔로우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랭크 매치 승패 이력. 하, 살살 부탁해. 네가 심하게 하지마. 살살 할게. 근데 이십삼 승 브롤러예요. 저, 저 친구 노랑단입니다. <laughs> 못해도 노랑단이야. 딴 캐릭. 아, 근데 또 왜 이래 이거. 자, 또 다시 노, 돌아온 수다 타임. 상대방이 램법을 했든 뭘 했든 지금, 지금 게임이 안 시작되는 거니까 또 수다 떨어야겠어요. 뭐라도 합시다. 아, 진짜 저 가, 저, 제, 제 테두리에 있는 가시 몇 개인가 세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나 어디서부터, 어디서부터 셌지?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두 개네요. 아, 서른두 개야. 내가 아마 저기서부터 셌겠지? 아, 서른두 개 셀 때 동안 로딩이 안 끝났어. 뭔 경우야 이건 또. 왜 이래? 매치 왜 이래 오늘따라. 아, 브이에스 싸움꾼 플레이어 정보. 아니 사원맵 폴이 더 세잖아. 왜? 뭐가 문제인데? 뭐가 문제인데 나한테 이러시나?
<coughs> 아우, 씨발. 아우, 씨발, 목에 뭐가 넘어간 거지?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왜 이래요. 아, 어, 너무 좋아서 기침이 나서 뒤지는 줄 알았네, 씨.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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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뚠. 아니, 심심하네. 이게 저, 심심할 때마다 한 번씩 매칭 이렇게 그지 지랄 염병을 하는데. 왜 이러냐. 제목을 딴 캐릭 슬슬 타입 밑밥을 깔아야겠어요. 드라곤오프 말고 딴 캐릭 좀 편집합시다. 철린이. 어, 됐어. 역시 제목으로 좀 장난 좀 쳐야지. 아니, 빼라고 이거. 나 드라곤오프 떡국 빨고 안 할 거야, 개자식아. 자, 내비두면 언젠가 바뀌겠죠? 하, 씨발, 내가 개, 개지랄 해도 시간, 어? 됐다. 아, 잠깐만. 됐다가 아니지? 동기 중에 떴으면. 아, 씨발, 미친. 하, 마음에 안 들어. 도대체 왜 날 이렇게 엿을 못 먹여서 안달이니? 우. 아이고, 아이고, 왜 감기 기운이 있나? 왜 이렇게 머리가 어지러지러냐? 근데 어지러지한 것보다 이거 로딩 저 안 끝난 게 제일 빡치는데, 씨발. 문제 있습니다, 이거. 그래서 로딩 언제 끝나나? 아니, 이럴 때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로딩만 이렇게 개면 어떡하는 거야. 아니, 사람 나가잖아, 이 그지 같은 놈들아. 아니, 사람 들어오면 게임을 해야 되는데, 아니, 계속 로딩할 때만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오는 거야. 아니, 뭐, 뭐, 로, 로딩 구경 오셨어요? 아니, 저, 아니, 게임하는 거 보러 오셨을 거 아닙니까? 근데 왜 이렇게 로딩할 때만 들어오시나, 이거. 아, 진짜 돌겠네, 이거. 왜 이래, 아, 진짜. 잠깐만. 떡밥 잘 깔렸나? 아니, 왜 제목 안 바, 어, 완료. 자, 제목은 바뀌었는데 중요한 거는 <laughs> 로딩이 안 끝나요. 강제종료, 아, 씨발. 내가 언제 뜨나 했다. 자, 슬슬 딴 캐릭터 밑밥을 깔아볼까?
아, 마음 같아서 드라구노프 승단시키고 딴 캐릭 하고 싶은데 과연 내가 오늘 드라구노프 승단시킬 수 있을 것인가? 파이터까지. 사기캐니까 가능하겠죠? 왜냐면 사기캐니까. 지간캐 리아로 가야지. 곧 있으면 얘 승단시키고. 어퍼컷 어퍼컷 땅땅 죽탱이 오십칠. 어퍼컷 어퍼컷 어퍼컷. 공중 두 대 맞으면 이거 때려야지. 어? 확정이 아니야? 그지같네? 하나 둘. 아니 이게, 이게 더 빠른데 이걸 바닥 데미지를 쳐맞으면 저거 안 맞는다는 거겠지 그냥. 자, 이거 콤보 데미지 몇 나올까? 훗, 훗. 쉽게 말해서 이 콤보는 이게 센 게 아니라 콤보 시동기가 세다는 뜻이죠. 이렇게 데미지 나오는 거 보면. 딴 팔십이 이렇게 좀 데미지 잘 나와주면 얼마나 좋아. 자, 때, 아씨 못 때렸어 씨발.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역시 물 마시면서 방송해야 돼. 목이 말라, 목이 건조해지면 안 좋아. 아니 왜 씨발 저, 저 파이터 뭐야 이백구십육 승 드라구노프 이거 뭡니까 이거. 아니 왜 씨발 미러전만 존나 잔뜩이야. 갑자기 여기 오니까 드라구노프 왜 이렇게 많아져 이거. 지금 방금 파이터 드라구노프만 두 명 만났거든요. 아니 한 명, 한, 이게 두 명째인데 똑같은 캐릭 두 명, 두 번 만나기는 쉽지가 않거든. 그게 했던 게 딱 킹. 연, 연속으로 만난 거 킹 이런 거밖에 없어. 아, 얘 또 왜. 너, 너 씨발 파스추 아저씨한테 배워왔냐? 왜 이래? 코트. 아, 이 새끼 오승 뭐야? 아, 디키 아니지. 속절없이 털립니다, 이거. 어! 횡칠려다 쳐맞고, 횡칠려다 쳐맞고. 개새끼야, 작작해. 자, 한번. 아이고, 너 짠소 썼으면 뒤졌어. 아, 나 자꾸 왜 이러니? 아이, 그러지 맙시다. 내가 못하는 게 아닐 텐데, 너보다. 근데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니, 날? 아이고. Assault 쓰고 싶지, 어설, Assault, assault, assault? 아니, 왜 쳤는데 왜 맞아, 이걸. 아싸. 맞으러 들어오네요, 얘가. 때려주세요. 하고 들어왔어. 아싸. 난 널 이기고 떠나겠어.
횡? 아이고. 횡어퍼. 이렇게 많이 쓰면 횡을, 자, 하고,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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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 바닥댐. 개센데. 나올 거지롱? 어? 아, 새끼 압박 좀 하네. 근데 난 니 이겨야겠어. 아니, 아니지, 이거. 밝기? 아니, 개새끼야, 교잡쓰냐, 거기서? 아싸, 훗? 어? 와, 이거, 이게 뭐야. 아, 씨바. 아, 개새끼야, 다시 할래? 아, 새끼 스킵 안 하는 거 봐. 꼬우면 다시 하든가. 이기고 떠납니다. 남 연승 깨는 게 제 취미죠. 네 연승을 깨러 내가 왔다. 승진? 아, 그건 안 되지. 어디서 승진이야. 어휴, 아유, 씨발. 아유. 꺼져. 아이고. 아, 양잡쓰냐, 거기서, 개자식아? 아니, 왜 잡기 안 쓰고 게임하려면 왜 이 새끼들이 꼭 잡기를 이렇게 한 번씩 질러. 툭? 땅, 땅. 중단? Assault. 초속이다, 개자식아. 미안해, 내가 좀 손 좀 빨라, 가끔. 아니야, 반대로 쳤어야 되는데 잘못 쳤어. 우후.
양잡, 양잡, 알어, 새끼야. 아, 새끼가 날 개 조수로 보네, 이건. 아, 꺼져, 새끼야. 아, 새끼, 날 개 조수로 보는 것도 한두 번이지. 아, 너 거기, 거기서 거절했다는 거 자신 있단 거냐? 어버 깔아주고. 땅, 땅, 땅. 아이고. 아이고, 어디가? 아싸, 게임 끝. 난 니 승단 안 시켜준다고 말했지, 내가. 니, 내가 말했잖아. 남, 남 연승 게는 게 내 취미라고. 난 너가 아니니까 그렇게 더럽게 하지 않아. 꺼져. 난, 넌 씨발 나한테 승단 못한 거에서 진 거야, 임마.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저렇게 게임을 더럽게 합니까, 저거. 땅땅. 마치 연담 연승 깨는 게 내 취미라고, 이씨. 땅땅. 승단이 코앞에 있었는데 나 때문에 못 해버렸네. 아, 근데 제가 영 점 오 점이어가지고 금방 할 겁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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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정도 실력이면 금방 올라가요. 아, 리하고 싶다. Assault 빨리 쓰면 좋은 점이 압박하기 좋은데 너무 빨리 쓰면 허쳐. 애 멀리 있는데 성격 급하게 써버리면 이제 어퍼 맞고 뜨는 거지 그럼. 어? 허쳤네? 어퍼컷? 푹 쳐맞고 이제 공중에서 연락에 두드려 쳐맞는 거야. 퍽퍽퍽퍽 그냥 씨발. 어, 어퍼컷. 자, 자는 누구인가? 근데 솔직히 또 나온다면 내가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다, 걔. 딱 뭔가 확신이 없어, 걔 이기겠다. 아, 데빌진이네? 괜찮아. 어? 잠깐, 뭐 더불어? 쟤 빨아먹고 승단하고 싶긴 한데 과연 내가 쟤 빨아먹을 수 있을지가 문제지. 머더우로끼리 만나면 일 점 일 점 좋긴 한데.
근데 어차피 상대가 존나 바뀌어도 내 게임 플레이, 게임, 내 게임 스타일이 안 바뀌어서 문제야. <laughs> Assault 싸지르고 중단 싸지르고 assault 싸지르고. 어이 씨발. 아 맞다, 그래 나 assault 회문을 좀 피했는데 왜 쟤랑 하면 안 되지? 쟤랑 하니까. 어이구. 아, 저 개싫어. 아이 씨발년아. Assault? 야, 거기서 그 얘기냐? 딴, 딴, 딴. 어? 저기요. 기상키? 어이구. Assault? 중단. 어이구, 벽에서 이거 지르는 게 아니었는데. 자, 원, 원, 빵. 안 뜨지, 이거? 십삼 들어가네요. 어, 다행이다. 땅. 아니, 야, 이거, 이건 아니지. 와, 씨발, 야, 이건 아니지, 이 새끼야. 아니, 다 이긴 걸 왜 병신같이 져, 씨발, 이렇게. 회약 까면 돼, 새끼야? 땅, 땅, 하단, 어퍼컷, 어? 깔고, 땅, 땅, 뭐, 내, 내 못 쓸 것 같았는데 앉았냐? 물어나 보자. 툭? Assault, 자, 안 지른다. 어? 질릴 거야, 이번엔. 파워 크러쉬. 계속 레이저 테스트가 간봤는데 안 쓰네요, 얘가. 어이구, 나 어디 가니? 아이고, 야, 씨발, 어퍼 빨려 들어가, 아니, assault 빨려 들어갔어. 아, 진짜. 얘들이랑 하면 문제는 그거야. assault, assault가 빨려 들어가. 아니, 나락? 저기요, 나락이라니. 왜 게임 잘하다가 계속 나락이야, 이 거지 같은 놈아. 어? 와, 저기서 저걸 예상해? 새끼 좀, 다음엔 띄운다, 니 그럼. 아니, 나 왜 이렇게 쳐맞니? 안 되면 가만히 있어, 새끼야. 그 왜 그렇게 연락을 써대. 원만 간보기 잘했어? 아니, 씨발, 저기서 윤회가 튀어나와? 나 얘랑 더 할까? 데뷔전 내가 그냥 힘들어해서 별로야. 정신적으로 힘들어, 데뷔전은.
쉽게 말해서 쟤랑 싸워서 머더로 밟고 파이터로 올라갈 수 있긴 한데 그게 싫단 거지. 쟤랑 계속 게임을 해야 된다 상황이. 그건 마음에 안 들어. 내가 쟤랑 게임을 왜 해야 돼. 짜증나 죽겠는데. 자, 녹차 마치 녹차 카페인 있다 그러죠? 기분, 기분이 up된 게 카페인 때문인가? 이야, 각성, 우와. 각성. 승단 언제 할까? 아, 근데 또 데빌진 패고 있냐? 개빡치네. 아, 데빌진 좀 안 봤으면 좋겠는데. 강등은 안 당해요, 여기서. 왜 당합니까, 강등을? 나 녹단에서 강등, 강등당할 뻔 한 적 딱 한 번 있어. 강등당할 뻔한 적. 아, 씨발, 화랑이네? 개빡치는 거. 더, 더 빡치는 거 튀어나왔어요. 미친아. 와, 씨발. 여기서 정 안 되면 리, 리차오랑 갈아탑시다. 제가 괜히 제목 바꾼 게 아니에요. 리차오랑 하려고 떡 바꾸는 거지. 어, 쟤 승단이네? 하, 막을까? 아. 트위치, 트위치 팔로우 한 번만 해주십시오. 아, 미친, 바로 처음부터 적었어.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개자식아. Assault? 와, 야, 이게 뭐야, 이게. 아싸, 헛지르면 뜨는 거야. 제가 잘하는 게 헛친 거 띄우는 거거든요? Assault? 어퍼컷? 밟기, 밟기! 역시, 저, 심리, 뭐야, 저거 심리 거는 게 좋아. 저 바닥 찍어버리고 밟기 하는 게 데미지가, 땅, 땅, 아싸. 아니, 미친 새끼야. 와, 저, 저, 저거, 잠깐만, 저 이득이야, 저거, 애양? 아주 개나 소나 다 하는구나, 저런 콤보는. 양자. 우후! 아니, 씨발년아! 앉아있을걸. 와, 씨발? 병신아, 작작해. 내가 안 하는 것도 아니고, 왜, 빵, 빵. 양잡, 양잡. 툭! 싸다구. 거만한 너한텐 싸다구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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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콤보 안 됐으면 했는데 되네. 아싸.
땅, 땅. 개긴다. 내가 개길 줄 알았어요. 아이고, 내 앉으니까 중다 쓰는 거니? 나 니 승단시켜주기 싫은데? 니 플레이 스타일 마음에 안 들어서. 가면 괜히 또 개지랄합니다, 저거. 땅, 땅. 아이, 씨발, 내가 더 아프게 쳐맞았네? 그래, 나 쟤 승단시켜주기 싫다니까. 나 근데 내가, 내가 지게 생겼는데, 이거? 야, 잘해바꾸냐, 씨발려나? 뒤로 구르면 확정이야? 어이구, 이거 쳐맞네. 아이고, 안 오는구나. 미안해. 내가 널 너무 개무시했구나. 아이고, 어설트 좀만 빨리 쓸걸. 내가 쟤를 너무 개무시했어. 그래서 안 할 거야. 어디 구백칠십 승, 뭐야, 불러니까 개무시했지. 아, 그, 이거, 먹힐까 안 먹힐까 하고 질러봤는데, 안 먹히네. 이거 쓰세요, 콤보 드라곤오프. 이렇게, 아, 씨발, 제가 못 맞춘 겁니다. 아니, 미친 클린 히트 왜 이렇게 안 떠, 이거. 투? 따. 아니, 연병. 육십일? 너무 약한데. 으흠. 딴 캐리 가죠. 난 똥물리에다. 자랑스러운 똥물리라면 똥을 사랑할 줄 알아야지. 그래서 언제 끝나요, 로딩? Left. 똥합니다, 똥. 그러니까 오히려 리차오랑이 이제 드라곤오프보다 디케는 탄탄해. <laughs> 존나 웃긴데 현실이야. 십, 십이 프레임 디케 뭐 있지? 십삼, 십사, 이거 십오, 이게 십, 십일은 이걸로 하고, 십일, 이게 십, 십이, 십이가 없네, 십이가. 십삼 있고, 커, 커킹 맞고 이거. 디케는 얘가 더 튼튼해. 물론 기상 디케가 얘가 뭐지? 이게, 이게 좀 문제 있지. 어잉? 왜, 왜 이렇게 잘 맞아? 저, 아, 앉아 실번이 연습하세요. 이거 쓰실 분은.
자, 아니, 옌병? 땅! 칠십이. 존나 약해, 씨발. 어쩌겠습니까? 캐릭에 하자가 있는데. 아, 이십 기가? 녹화가 이십 기가라고? 아, 돌겠네, 미친. 뭐, 영상, 뭐야, 뭐, 처먹는 기계야. 아주 그냥 용량 처먹는 기계. 아, 물론 내가 철권을 좀 고용, 뭐 고화질로 녹화하는 것도 있긴 한데. 역시 녹화는, 아니, 씨발, 개자식아. 땅, 페이크! 그냥 편하게 이거 쓰셔도 되고. 슬라이딩. 슬라이딩. 그래서 왜 안 잡히냐? 이십구? 그냥 사십 데미지 주는 하단 그냥 왜 이렇게 잘 나가 이거 오늘따라. 왜 이래 이거? 원래 개 있는 건데 이거? 어, 이래야지. 이 병신 같은 기술 저래야 됩니다. 아, 역시 이래야지. 아, 근데 안 잡히네 매칭이? 어, 잡힌다. 아니 무슨 씨발 매칭이 뭐야, 파랑도 안 잡히는 것 같아. <laughs> 안 잡혀. 아. 자, 내 상대는 누군가? 아, 라스. 라스렉이 만났다. 라스렉이 있을 땐 똥캐끼리 만나는 거잖아. 액포 육십 승이야. 그래도 너 열심히 했다. 라스로. 하, 불쌍한 것. 이럴 때 보면 눈물이 나와 내가. 불쌍해가지고. <laughs> 하, 나도 저, 저 심정 잘 알지. 똥캐에서 올라가는 그 심정. 어, 빨갱이네. 너 앉아, 앉아도 뭐 씨발 아픈 기술 없잖아. 땅, 땅, 땅. 어, 안 개기네? 어이구. 공부 알아? 그거 아니야, 임마. 으흐? 아니, 왜 옌병. 자, 가드, 가드 시키고, 어? 슬라이딩. 슬라이딩. 어? 띄울 줄 알아?
아, 안 되지, 이거. 디케이 잘못했어. 근데 너 상, 너 금방, 한 개 와서는 너 금방 잡겠다, 내가. 아무것도. 잡기 안, 안 먹혀요. 어, 야, 씨발, 야, 상, 봤어요? 지금 방금 회피한 거? 와, 씨발, 돌겠네, 이건. 후후. 멀리 있으면 슬라이딩이요. 나 좀 초속이지, 슬라이딩이. 아, 씨발, 원째 깔아둘라 그랬는데. 그래서 이 새끼 콤보 문제 있는데, 이거? 아니, 저기요. 왜 이런 애로 내가 애를 먹고 있어? 땅, 땅. 땅, 땅. 땅, 땅, 툭. 땅, 땅, 땅. 훗! 땅. 안녕, 너 쳐맞고 뒤져, 이거. 어디 피, 저, 코딱지만한 걸로. 아니, 끝거리 맞았네? 자, 여기 콤보 때리기 애매하죠, 여기? 아. 아, 이 새끼 이지선다 왜 그지같이 걸어, 이거. 야. 딱 봐도 감 오지 않냐? 리차오랑 같은 거 또 캐러 여기 있으면, 여기 있는 거 보면?